오늘의 브리핑 마지막 소식입니다. 1. 반포원베일리 아파트 신고가. 서울 서초구 반포동 아파트가 82억 9천만 원에 거래되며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서울고가 아파트 시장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2. 수업 중 휴대전화 사용 금지 추진. 내년부터 학교 수업 시간에 휴대전화 사용을 금지하는 법안이 추진됩니다. 학습 집중도와 학생 생활습관 개선 효과가 기대됩니다. 3. 문신사법 국회 통과. 비의료인의 문신 시술을 합법화하는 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제도권 안에서 관련 산업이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4. 미국 소액소포 무관세 혜택 폐지. 미국 정부가 $800 이하 해외 직구 물품에 대한 무관세 혜택을 폐지합니다. 해외 직구 소비자들의 부담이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